그 낭독의 발견이라는 거를 제가 뭐 어디를 참석해 본 적 이런 건 없어서 이 단어, 실제로 낭독의 발견이라는 거를 보거나 혹은 접해보거나 한 적이 없어서 그냥 낭독의 발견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냥, 아, 낭독의 발견이라는 <laughs> 이렇게 낭독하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 그 낭독을 통해서 새로운 의미를 뭐 발견하고, 낭독이라는 게 보통 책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눈으로만 보잖아요. 눈하고 머리로 이어서 쓰는데, 이게 음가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은 또 다른 책 읽는 맛이라 시 있을 것 같아요. 시인들도 이렇게 그 시낭송회 같은 거 하잖아요.
신앙송에는 연상이 딱 되는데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제 작가들이 자기 출판을 하고 나면 거기서 이제 항상 많이 많이 읽어주고 그러는 문화가
우리나라도 많이 하죠.
몇 구절 정도 이렇게.
보편화, 예, 장면 장면을 읽어주는.
제가 <laughs> 숲이라고 모국어로 발음하면 입안에서 맑고 서늘한 바람이 인다. 자음 시옷의 날카로움과 피읍의 서늘함이 목젖의 안쪽을 통과해 나오는 우의 모음이 깊이와 부딪혀서 일어나는 마음의 바람이다. 숲이죠. 시읍과 피읍은 바람의 잠재태이다. 이것이 모음에 실리면서 숲속에서는 바람이 일어나는데 이때 시옷의 날카로움은 부드러워지고 피읍의 서늘함은 우모음 쪽으로 끌리면서 깊은 울림을 울린다. 그래서 숲은 늘 맑고 깊다. 숲속에 있는 바람은 모국어 우모음의 바람이다. 그 바람은 우모음의 울림처럼 사람 몸과 마음의 깊은 안쪽을 깨우고 또 재운다. 숲은 글자 모양도 숲처럼 생겨서 글자만 들여다보고 보아도 숲속에 온 것 같다. 숲은 산이나 강이나 바다보다도 훨씬 더 사람 쪽에 가깝다. 숲은 마을의 일부라야 마땅하고 뒷담 너머가 숲이라야 마땅하다.
이 책은 자신이 만났던 사람들을 어떤 별명으로 한 다음에 그 만남에서 자기가 느꼈던 관계에 대한 고민들을 담아놨더라고요. 제가 와닿았던 구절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지금 나이가 그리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이제 뭐, 닷선을 <laughs> 딱 다다랐던 나이, 된 시점에서 저도 누군가를 만나고 싶더라고요. 근데 만남이란 게 어떤 조직을 만든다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 같은 괜찮은 남자를 안 좋아요.
그 사람한테 구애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예. 예. 그 전에 누군가를 어떤 조직을 만든다는 게 저를 그냥 무턱대고 피해가는 게 떠나가지고 참 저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먼저 누구에게 마음에 들기 위해 쇼를 하기 전에 제가 어떤 사람인가 뭔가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이 구절 때문에. <clears throat> 남자들이 꼭 해야 할 일이란 사실 너무 명쾌하게 정해져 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는지를 좀 심각하게 고민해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 말이다. 그 과정을 거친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은 삶의 궤적을 그려나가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난다. 이 남자가 그냥 남들처럼 살고 싶은 건지, 가슴속에 꿈이 있는 건지, 혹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남들처럼 살고 싶은 건지. 현명한 여자들은 조금만 이야기해봐도 예리하게 눈치챈다. 괜찮은 남자들이 여자들의 같은 상황들을 이내 속성으로 파악하는 것과 같은 이치겠다. 결국 어설프게 여자를 유혹하기 위해서 쓸데없이 유혹하는 <laughs> 기술을 하지 말고 자기부터 먼저 돌아봐라는 얘기인 것 같고, 그 위에 있었던 얘기들이 <coughs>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것 같은 안정감, 다른 이성의 유혹을 받는다 하더라도 별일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신뢰감이 쉽게 얻어지지 않는 법인데 남자들은 자기들이 이미 그런 역사를 만들었다고 착각하는 경우를 종종 본다. 여자가 무심코 했던 말 한마디를 기억해주고 뭔가에 집중하고 있다 해도 그녀의 목소리에만은 항상 시선을 돌려 귀 기울여주고 그녀의 사소한 취향도 존중할 줄 아는 섬세함이 결국 여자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걸 그대는 알까? 정말일까요?
그럼 우린 화성인인가? 우리도 세계 속에 있어. 그런데 자꾸 세계로 가자고 하잖아. 세계가 우리만 달랑 빼놓고 나머지들끼리 모여 따로 특설릭 만들었냐고. 그런데 우린 그렇게 생각하거든. 섬나라 의식이지. 세계는 우리 바깥에 존재하는 거야. 예를 들어 북쪽엔 스웨덴, 핀란드가 있고 남쪽엔 벨기에, 프랑스, 동쪽엔 룩셈부르크, 독일이 있는 네덜란드에서 태어난 아이를 생각해보자고. 걔는 이미 중고생 시절부터 배낭지고 주변국들을 여행하며 자기의 상대적 위치를 입체적으로 인지하게 된다고. 실제로 내가 몇 년 배낭여행하며 만나본 그쪽 아이들은 하나같이 그렇더라고. 나는 혼자가 아니라 세계와 분리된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다는 의식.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해 가족, 지역, 국가, 세계로의 인식 확장에 단절이 없는 거야. 로컬과 글로벌이 자연스럽게 연결돼 있어. 그래서 걔네들은 바이크 타고 북경까지 오는 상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땅이 연결되어 있잖아. 인터뷰어가 이렇게 말해요. 인식이란 게 물리적인 조건이 중요한 거네. 김어준이 대단히 중요하지. 우린 나의 확장이 휴전선에서 끝난다고. 파리, 북경, 서울 다 물리적으로 같은 땅 위에 있다고. 그렇잖아. 그런데 머리에선 끊어져 있어. 아프리카 기아에 대한 세계인으로서의 책임을 묻거나 지구적 환경 문제를 거론하는 게 우리한테 생뚱맞은 것도 그래서야. 나와 세계는 별개이고 세계는 바깥에 있는 거야. 세계인으로서 보편 인식이 부족하다고. 난 그런 인식의 확장은 땅을 물리적으로 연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 물리적 조건은 분명 정신을 한계지어.
그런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한 말 중에 우리가 뭐 아프리카 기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예, 예,
막 이건 너무 먼 얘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대륙이 연결돼 있거나 아니면 정말 뭐 옆 동네에서 일어난 일이면 그게 되게 확 와닿을 텐데 그냥 우리는 아시아의 맨 끝나라에서 두 칸으로 해서 딱 가려져 있기 때문에 저쪽 나라 얘기는 그냥 완전히 딴 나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예, 음,
근데 그게 이제 좀만 물리적으로 연결만 돼 있어도 아마 그게 훨씬 더 쉬워질 것이다. 그러니까 정말 내가 세계의 한 부분이구나.
음,
옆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남의 얘기가 아니구나.
음, 음.
이걸 인식하기가 훨씬 더 쉬워질 것이다. 이런 주장을 펴는데 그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마르코 폴로하고 쿠빌라이가 서로 이제 대화하는 섹션이에요. 마르코 폴로가 돌 하나하나를 설명하며 다리를 묘사한다. 그런데 다리를 지탱해주는 돌은 어떤 것이냐? 쿠빌라이 칸이 묻는다. 다리에는 어떤 한 개의 돌이 아니라 그 돌들이 만들어내는 아치의 선에 의해서 지탱됩니다. 마르코가 대답한다. 쿠빌라이는 말없이 생각에 잠긴다. 그러다가 이렇게 묻는다. 왜 내게 돌들에 대해 말하는 건가? 내게 중요한 건 아치일 뿐이지 않는가? 폴로가 대답한다. 돌이 없으면 아치도 없습니다.